규리야, 우리 이제 오늘 이사하는 날인데 이따 아저씨들이 좀 많이 와도 규리 놀라지 마. 응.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사 준비하면서 정신이 없었는데요. 남편이 저는 먼저 미국으로 가 있는 상황이어서 좀 더 정신이 없고 힘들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이제 미리 써놓은 대본 읽으면서 말씀드릴게요. 출국하기 전에 준비할 것들 A부터 Z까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이 준비 과정은 이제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준비 과정이라 그냥 이 사람은 이렇게 준비해서 가는구나 정도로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처음에 가전 가구 선별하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미국에 어떤 걸 가져가고 어떤 걸 처분할 건지 결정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야 이제 해외 이사업체에서 견적 보러 왔을 때 어떤 거를 가져갈 거고 어떤 거는 버리고 갈 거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져갈 가전에 대한 변압기도 미리 살 수 있고요. 처분할 것들 빨리 처분하게 되면 이사 준비하기 전에 좀 더 여유를 갖고 준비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 가전은 큰 거 위주로 말씀드리면 건조기, 세탁기, 스타일러, 전기밥솥, 공기청정기 이렇게 가져갈 건데 자잘한 것들, 고데기, 드라이기 이런 것들도 다 가져갈 거예요. 세탁기는 한국이랑 미국이랑 이제 배수 구조가 달라서 사용 못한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일단은 가져가 볼 거예요. 가져갈 가전을 정했으면은 이제 변압기를 구매하셔야 되는데요. 변압기가 뭐냐면 미국은 110V 그리고 한국은 220V라서 220V를 110V로 바꿔줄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한데요. 이거를 이제 변압기라고 해요. 한국 제품을 미국으로 가져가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 다운용이 아니라 승압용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전마다 필요로 하는 전력이 다 달라서 이제 가전제품 뒷면에 표시된 소비 전력을 확인해서 그거에 맞는 변압기를 구매하셔야 되는데요.
저는 여기 한일트랜스 업체에 직접 물어보고 그 답변을 토대로 해서 구매를 했어요. 스타일러, 건조기 같은 것들은 필요로 하는 전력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각각 3kVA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제 나머지 자잘한 가전들은 이 더 적은 용량을 필요로 하는 이 1kVA 이 변압기를 사용할 거예요. 그 자잘한 가전들은 이제 멀티탭 이용해가지고 권장 용량 범위 내에서 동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서 그렇게 사용할 예정이고요. 여기 한일트랜스 제품 중에서도 이 링코어 제품이 효율이 좀 더 좋다고 해서 저는 이걸로 구매했어요. 그리고 해야 할 것 중에 짐 정리. 저는 살림, 육아, 일 이 세 가지를 하면서 짐 정리를 해야 했던 상황이라서 하루 날 잡아서 할 에너지도 없고 힘도 없었어요. 그래서 한 달 정도 좀 긴 기간을 두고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해나갔어요. 제가 해보니까 짐 정리는 그냥 버리기, <laughs> 거의 버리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계속 내다 버렸던 것 같아요. 저는 버리고 갈 소파, 식탁, 오븐 같이 이렇게 부피가 큰 폐기물들은 이사 당일에 사다리차로 내려서 그때 한꺼번에 폐기물 신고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옷 정리 같은 것도 이미 끝내서 이불 옷만 남기고 싹 다 정리했고요. 이불도 미국 가서 바로 사용할 거 빼고는 다 압축팩에 넣어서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아이가 있으면은 아이가 다닐 유치원이나 학교를 알아보셔야 되는데요. 보통 미국은 이제 한국이랑 비슷하게 집 근처에 있는 학교로 가기 때문에 좋은 학교에 보내고 싶으시면 그 근처로 이사해야 된다고 해요. 제 아이는 지금 한국에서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데 미국 나이로는 내년 9월에 유치원에 입학이기 때문에 특별히 준비할 게 많지는 않아서 일단은 영문 예방접종 증명서랑 영문 가족관계 증명서 정도 구비해 두었어요. 그리고 미국으로 가면은 이제 프리킨더라고 유치원 전에 갈 수 있는 기관이 있는데 제 아이는 여기에 갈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프리킨더는 보통 교회에서 사설로 운영하는 경우가 많고 공립으로 들어가려면 경쟁이 좀 치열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투어하는 데에도 몇 달씩 대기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미국에서 몇 달은 귤이랑 좀 하루 종일 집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한국처럼 이제 대중교통이 이제 잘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제 제가 가는 곳은 미국 시골이라 이제 필수이기 때문에 이제 꼭 국제 운전면허증을 만드셔야 돼요. 미국은 이제 각 주별로 한국 운전면허증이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어서 이제 다시 따야 되는 경우도 있긴 있더라고요.
제가 가는 뭐 테네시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 운전면허증이 인정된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 면허증을 국제 운전면허증으로 바꿔서 가져가면 이제 간단한 절차만 거치면은 이제 미국에 가서도 바로 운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국제 운전면허증은 만들기 쉬운데요. 이제 가까운 경찰서에 이제 여권 사진이랑 운전면허증이랑 가지고 가시면은 바로 그 당일에 발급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영어 공부는 넘어갈게요. 그리고 돼지코 여러 개 구매하셔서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사가야 할 것들 부지런히 구매하셔가지고 미국에 가지고 가셔야 돼요. 네이버 카페에서 봤는데 미국으로 가신 어떤 분이 다이소를 통째로 미국으로 들고 가고 싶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다이소 제품들의 질이 나쁘지 않고 한국이 필요한 게 있으면 그때그때 바로 구매할 수 있는 환경이 잘 되어 있다는 뜻이겠죠? 저는 마트, 다이소, 마켓컬리, 인터넷 이렇게 4개로 나눠서 제가 평소 쓰던 것들, 왠지 미국에 가서도 쟁여놓고 쓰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부지런히 사서 모셔놨습니다. 한국에서 사가야 할 것들 리스트는 뭐 유튜브, 네이버에 많이 올라와 있어서 저도 그걸 참고해서 샀고요. 거기에 이제 개인적으로 가져가고 싶은 물품들을 추가했어요. 식료품은 저희 이삿짐이 통과하는 사바나 항구에서는 일체 반입이 안 된다고 해서 물어보니까 커피 원두 같은 것들도 뭐 아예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식료품들은 출국하는 날 직접 캐리어로 제가 핸드캐리할 예정입니다. 지금 뜯고 있는 건 110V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전기장판입니다. 이 집에서 주문하는 마지막 마켓컬리입니다. 뭐 많이 시키지는 않았고요. 일단 이거는 귤이 치실. 이제 미국 가서도 물론 <laughs> 미국에도 치실이 있긴 하겠지만 좀 더 규리가 재미있게 치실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브래드 이발소 아저씨 치실로 준비를 해봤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변기 청소인데 이게 저도 처음 보는 건데 그냥 변기 안에다가 이거 다 때려 넣으면 이렇게 저절로 청소가 되는 그런 제품인가 봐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집에 처음 딱 도착해서 사용해 보려고 이렇게 두 개 주문했어요.
귤이 칫솔인데요. 진짜 다른 거를 다 써봐도 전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특히 칫솔 모가 되게 촘촘하고 튼튼하고 되게 오밀조밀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칫솔은 계속 이걸로 지금 쓰고 있어요. 근데 단점이 뭐냐면 이 토끼가 은근히 잘 빠져요. 캐릭터는 토끼 말고도 다양하게 몇 가지가 더 있는데 규리는 토끼를 좋아해서 계속 이걸로 사용하고 있고요. 색깔은 선택이 안 됩니다. 색깔은 랜덤 발송이어서 이번에는 빨간색 4개에 보라색 하나, 이렇게 파란색 하나 이렇게 주셨네요. 그래서 칫솔 하나를 한 2개월 정도 쓴다고 가정했을 때 1년 정도, 이 정도면 1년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귤이 주려고 이거 우동 주문했어요. 제가 먹을 거 부라타 치즈. 이거 간단하게 물만 부어서 먹을 수 있는 인스턴트 국 하나 주문했고요. 그다음에 이거 샐러드. 어쨌든 이사 가기 전날까지 샐러드는 꼭 챙겨 먹어야죠. 그리고 이거는 떡인데 이거 굳지 않는 떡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규리가 되게 맛있게 잘 먹고, 근데 맛은 다 똑같은데 이상하게 이제 애기들은 이런 초록색 있죠. 이런 초록색은 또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는 팔고 가는 게 좋은데요. 저는 최대한 출국 직전까지 타다가 일주일 전쯤 처분할 예정입니다. 중고차는 금방 팔리니까 급할 건 없는데 저는 차 명의가 남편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추가로 서류들이 더 필요합니다. 알아본 바로는 매수인이 정해지면 남편 신분증과 위임장을 가지고 동사무소에 가서 자동차 매도용 인감증명서를 뗀 후에 딜러한테 전달해주면 된다고 해요. 이 책 공유를 좀 해볼게요. 조셉 머피, 잠재의식의 힘.
네빌 고다드, 세상은 당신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밥 프록터, 생각의 시크릿. 이 세 저자 모두 저의 잠재의식의 변화를 가져다 줄 전문가 끝판왕 3인이거든요. 이 세 권을 열심히 정독해서 꼭 성공하겠다는 게 아니라 후회 없는 삶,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서 이렇게 책을 주문해봤습니다.
귤이 잘 있었어? 귤이 더 예뻐졌네.
밥도둑이지?
응, 응, 완전.
괜찮아? 그리고 만약에 자기가 꾸준히 먹고 있는 처방약이 있으면 처방받던 병원에 가셔서 넉넉하게 그 약을 처방받아서 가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한국에서 챙겨갈 수 있는 비상약들 몇 가지를 들자면 아이가 있는 경우 버물리, 해열제, 해열제는 타이레놀이랑 이부프로펜 골고루 섞어서 배탈약, 마데카솔, 후시딘 같은 거, 어른은 소화제, 파스, 종합감기약 정도 챙겨가면 좋을 것 같고요. 팁을 하나 드리자면 종로 5가에 있는 보령약국 같은 데 가면 몇천 원이라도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약을 살 수 있거든요. 약을 많이 살 때는 그렇게 해서 다 합치면 몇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꽤 차이가 크잖아요. 그래서 저는 시간 내서 보령약국에 다녀왔습니다. 집 앞에서 거기까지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있어서 덥지만 다녀왔어요.